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현재 본계정 챌린저를 찍고 부계정도 그랜드마스터를 달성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운영법은 피바 거결로 양각 보기입니다. 길드 자야, 코르키, 다에야, 요술사 등 좋은 덱이 많지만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를 만든 후 시오유나 사이펜 중 잘 뜨는 용 쪽으로 보는 게 가장 쉽고 센 것 같습니다. 최근 대회에서도 미친듯이 나왔던 운영법인데요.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BF 대검을 노려서 피바라기와 거결을 우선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두 아이템을 아트록스, 탐켄치, 니달리, 요네, 올라프, 앨리스, 리신 등 근접 딜러에게 준 후 피가 없다면 7레벨 reroll, 피가 충분하다면 8레벨 reroll로 시오유나 사이펜 1성을 찾은 후 옮겨주면 덱이 안정화가 됩니다. 시오유 조합은 6비취, 니코나르 애니비아를 기반으로 애니비아 서브 캐리 혹은 자야, 혹은 구비취 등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시오유 아이템은 피바 거결에 거결, 구인수, 수은, 밤끝, 암살자 상징 등이 좋습니다. 사이펜 조합은 사이펜 사일러스로 사속삭임을 맞춘 후 탈론 파이크 혹은 코르키소나 혹은 산안동꾼의 밸류 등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사이펜 아이템은 피바 거결 플러스 인피, 수은, 암살자 등이 좋습니다. 롤체는 원래 주는 대로 가는 게 가장 좋지만 지금처럼 밸런스가 뒤틀린 메타에는 처음부터 어느정도 방향성을 두고 플레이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5챌린저 랭크 보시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자, 가봅니다. 첫 아이템은 곡궁 아니면 BF 아니면 조끼가 좋은 것 같아요. 먹었죠? 좋았습니다. 장갑 먹어주고요. 일단은 세주아니 두 개 사야겠죠? 앞라인 세주 이성으로 버티면 될 것 같고요. 쉔 나왔고요. 탐켄치 스카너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나미 의미 없고, 탐켄치 이성에 스카너 페어죠. 이러면은 난동꾼 기반에 전사나 포병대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팡이 구인수 하면 되겠죠. 이러면 이건 판도라 아이템 바로 먹습니다. 요즘에 BF랑 곡궁이 먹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거결 피바를 설계한 다음에 COU나 사이펜 양각을 보면 될 것 같아요. 레벨업하고 3분노 날개 2 난동꾼으로 빌드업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거결은 그냥 탐켄치에 넣어줄게요. 지금 상대방 분도 챌린저인데 세트에 피바라기 넣고 시작을 하죠. 요즘에는 피바 거결로 가거나 아니면 구인수를 만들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구인수 쪽이면 다이아나 자야, 피바 거결 쪽이면 COU나 사이펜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겨주고요. 스카너 이성이네요. 이러면은 3분노 포기하고 3난동 갈게요.
이겨주고요. 레벨업은 안 치고 아래로 내려서 암살자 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이애나 케인이 이제 쉔을 때리겠죠. 물론 다 탱커라 가지고 뭐 상관은 없었는데 일단 쉔이 케인이랑 다이애나 공 막아주는 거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그냥 비싼 거 먹어주고요. 트리스타나 이러면은 2포병대에 올려서 그 딜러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초반 빌드업 중에는 이렇게 난동 포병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탐켄치만 이성이라고 치면은 웬만하면 안 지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세나 이성 이러면 뇸뇸이 넣어주고요. 지금 BF가 나왔기 때문에 피바라기 그냥 탐켄치 넣어줍니다. 이제 이 탐켄치는 사이펜인 겁니다. COU거나. 상대방도 지금 난동꾼 뇸뇸이 포병대죠. 지금 피가 100이신 거 보면은 초반에 난동 포병대가 굉장히 효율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케인 이성, 요네 이성 같이 이코 이성 있으면 더 세겠지만 일단 같은 value라고 봤을 때 포병 난동이 제일 센 것 같아요. 와, 근데 피바 거결 <laughs> 탐켄치 잘 버티네요. 이겨주고요. 크게 이겼죠. 지팡이 장갑 나왔고요. 수은 바로 넣어줄게요. 저 판도라로 돌아가기 전에 연승 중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누르고 징크스 올려줄게요. 축제까지 받을 수 있죠. 사실 쉔페어의 트타페어라서 돌릴만도 했는데 요즘에는 그 COU랑 사이펜 뽑으려면 돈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6레벨 reroll은 진짜 망했을 때만 치고 웬만하면 7렙 롤, 8렙 롤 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포병 난동꾼 빌드업인데 피가 86이라서 굉장히 피관리가 잘 된 편이죠. 이겨주고요. 좋았습니다. 재생의 바람, 도둑의 무리, 사냥의 전율인데 셋 다 좋은데 당장에 센 거는 제바보다는 도둑무리인 것 같아요. 스카너에 넣어주면 되겠죠. 재생의 바람은 골고루 맞거나 아니면 후반부에는 되게 좋을 텐데 지금 당장은 이성 스카너에 템 들어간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겨주고요. 쉔 이성 이러면은 4난동꾼보다는 스카너에 있는 도장을 빼줘서 2난동꾼 유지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일러스 이성에 빛비늘에 오른까지 있고요. 6레벨인데 50골드가 모여있는 상태. 아, 졌네요. 솔라리에 선파라서 빡세네요. 허리띠 그냥 비싼 거 먹어줍니다. 판도라라서.
슬슬 지기 시작하는데 돈을 잘 모았기 때문에 괜찮고요. 음전자, BF 다 돌려보겠습니다. 7레벨 찍어주고 이다스, 코르키. 예전 같으면 이다스 코르키를 무조건 갔을 텐데 이제 아이템도 좀 좋은 상황이 아니고 빗비늘 아이템도 쓸데없이 큰 보석 별로 안 좋은 거라서 일단은 이다스는 그냥 용병으로만 사용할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다, 와, 사이펜 이성. 지금 다 피바라기, 인피 요런 거 위주로 AD템 위주로 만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5챌린저 큐인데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피바라기가 많이 보였기 때문에 썬파 그 치감을 만들어서 피바라기 효과를 반감시켜주고요. 여기 있는 근데 애초에 니코가 두 개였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사이펜 뜨자마자 니코 박은 모습이고요. 이러면 COU로 가면 되겠죠. 오히려 COU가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느낌. 이 정도면 크게 안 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축제 경품 판도라의 대기석. 요거는 판도라의 대기석 먹어서 그 팔코 용을 COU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5골드도 받아주고. 여기는 요술 스타의 나미가 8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 원칙의 원형낫에 명상이 있네요. 니코도 있고. 엄청 크게 졌죠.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쳐서 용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COU를 찾아서 올리고 다른 용 나오면 저 판도라 대기석에 올려주고요. COU 나왔고요. 일단 코르키는 용병으로 사용해주고요. 6비치 맞춰주면서 코르키 이성. 이러면 코르키 잠깐 써야 될 것 같아요. COU 코르키로 잠깐 쓰면 될 것 같고요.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아오신 템이 없어가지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이야.
일단은 탐켄치템 그대로 COU를 주면은 크게 맞진 않을 것 같아요. 크게 맞을 수도 있는데 상대방 다행히 피가 좀 없으신 분이 자야가 이성이긴 하네요. 7렙 올인 쳐서 자야 이성 뽑은 모습. 판도라라서 템도 이쁘게 나왔고요. COU가 그 이성이 아니고 니코도 없어서 그 도와주는 애가 없어서 혼자 캐리하기 힘들지만 코르키가 그나마 이성이라서 약하게 맞으면은 뭐 전환기 약하게 맞으면 굉장히 이득인 모습이고요. 다 받고 하나 더 잡으면 좋죠. 이러면은 뭐 괜찮죠. 지긴 졌지만 6연패 이어가면서 COU 페어에 조이를 사서 올려서 소라카나 바드 이런 걸 좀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비싼 거 음전자 먹어주고요. 판도라, 아, 니코 하나 나왔죠? 바드도 나왔고 나쁘진 않습니다. 애니비아를 팔아주면 될 것 같고, 보통은 애니비아나 자야 정도로 캐리를 쓰는데 이번 판에는 일단은 애니비아 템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 코르키 징크스를 용병으로 쓰면서 코르키가 5마리, 바드 이성, 바드 페어 일단 다이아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다 돈이 많이 없지만 어차피 판도라로 COU 이성만 뽑으면 되기 때문에 이자가 좀 타더라도 다이아랑 오코를 올려놓겠습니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드를 올려서 신비랑 그 다음에 저 음유시인으로 저 확률 좀 올려주고요. 니코 궁 썼고, 상대는 인피 구인수 자야인데 아직 이성이 안 되고 페어도 안 잡힌 모습. 상대도 COU를 용병으로 쓰고 있긴 한데 템이 이제 우리 쪽이 더 좋기 때문에 상대 COU 잡았고 아직 우리 COU 죽였고요. 쉔도 얼른 팔아줘야 되는데 한꺼번에 파는 게 아니고 천천히 하나씩 내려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더라도 크게 지지 않도록 대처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정도는 나쁘지 않죠. 7연패지만 P52고요. 아, 사이펜의 야스오 페어네요. 뭐 야스오가 안 좋은 건 아닌데 COU가 안 나온 게 좀 아쉽고요. 좀 더 돌려서 판도라 덱에서 꽉 채워볼게요. 사이펜 소라카 13골드나 필요한데 이러면 일단 쉔을 팔아서 5골드 마련해 보고요. 지금 오코 페어도 많고 용도 페어가 많아서 돈이 많이 없는 상황인데 강해지기 직전 타이밍이 지금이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판도라라서 그 소라카도 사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애쉬 빼고 사이펜 올려놓고 소라카를 잠가서 사도록 할게요. 야스오 갇혔네요. 야스오 통검인데 갇혔고 상대는 니달리 reroll deck 이겼네요. 좋았습니다. 아, 판도라에서 다이아가 이성됐네요. 조금 큰일인데 일단은 돌려서 니코 방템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워머그의 모렐로죠. 이거 일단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이아 팔고 좀 돌려볼게요.
꺼뜨리리.
야스오 이성? 요거는 그 불행 중 다행이긴 하고요. 시오 이성 떴죠? 이러면은 굉장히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썬파를 제조합기 돌려서 구인수 나왔고요. 워모그 모렐 니코 주고 거학의 구인수를 코르키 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코르키가 지금 시너지가 하나도 없는데 COU가 저렇게 템이 근본이라면 아무 딜러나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상대는 사이펜 이성에 지크의 썬파 있는 모습이고 COU랑 템이 똑같죠. 바드 소라카 야스오 이성이라. 와, 근데 코르키가 저렇게 한 번에 죽는 것 때문에 제가 요즘에 포병대를 잘 안 하는 이유가 저렇게 사이펜에 한 번에 몰려 죽으면 굉장히 크게 지기 때문에 잘 안 하려고 하고 있긴 합니다. 물론 COU 캐리에 지금 코르키는 용병이라서 죽어도 큰 의미가 없지만 저렇게 허무하게 죽는 게 조금 사기인 것 같아요, 사이펜이. 일단 야스오가 3타 쳐주면서 좋았고 이겼고요. 겨우 이겼죠. 니코 이성 이런 바로 찍어주면 되고, 요러면 웬만하면 순방이 어렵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자야 이성 판도라로 아까 만났던 사람인데 블루 헤카림으로 바로 썼고요. COU가 그나마 자야랑 코르키 같은 원거리 딜러한테 약하긴 합니다. 그래도 앞라인이 빨리 죽었기 때문에 헤카림 이성이 아니라 빨리 죽었고요. COU가 죽었지만 코르키 일해주고 있고 야스오 살아있고요.
상대는 명상요술사. 요게 피바 거결 빌드업이 좋은 게 COU가 1성일 구간에 크게 맞지 않게 해줘서 2성을 안정적으로 찍을 수 있게 해줍니다. 물론 절대 안 뜨는 경우에는 COU 1성으로 끝나는 경기도 많은데 웬만하면 7, 8등을 잘 안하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COU가 2성이라도 뭐 구원에 방템 있는 거랑 1성이라도 피바 거결이 있는 거랑 성능 차이가 비슷하거나 피바 쪽이 좀 더 오래 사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일단 이겼고요. 덤조 먹어줍니다. 요거는 니코 바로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판도라 대기석에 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와, 근데 오코가 안 뜨네요. 일단은 9렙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서풍 2명 있었죠? 니코랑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만났죠? 이러면은 저기 그 나르랑 바드가 떠서 괜찮습니다. 상대가 니코랑 야스오나 시오를 저격한 것 같은데 일단 다 피해줬고요. 코르키는 저렇게 투템 주고 4코 이성인데 바로 죽는 게 답답하긴 해요. 전재산이라고 쳤을 때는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데 다행히 시오유 캐리에 코르키 잠깐 섞은 거라 나쁘진 않네요. 죽어도. 야스오랑 시오유 살아있고 상대가 자야가 1성이기 때문에 이길 것 같아요. 2성이었으면 졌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이펜 2성, 니코 2개를 빠르게 박아서 피관리가 어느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거학자야나 니달리 이런 거에 좀 졌나 봅니다. 피가 19밖에 안 되네요. 일단은 코르키 다행히 안 물리고 잘 일하고 있고요. 니코 모렐로 요노미코 너무 효율이 좋고요. 니코 죽을 생각 안 하죠. 그래도 한 20초 버티고 죽었고 세 번째 궁까지 COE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상대 치간 묻은 상태고 소라카이를 받아주면서 좋아요.
영도는 보잘것없는 존재.
루난 나왔는데 돌려주고요. 덤조 나왔네요. 덤조도 그냥 돌려줄게요. 판도라로. 여기 삼성 사일러스에 조이 나왔고요. 나미 삼성에 요술트타 이성 쓰고 있는데 뇸뇸이가 아직 삼성이 안 됐고 명상 뇸뇸이를 좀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코르키를 잘하고 있고요. COU가 죽을 생각을 안 하죠. 야수 궁 썼고요. 바드로 이신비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저는 있는 상황. 상대 사일러스가 니코랑 싸우고 있고 근데 COU가 사일러스 안 치고 왼쪽으로 파고들었기 때문에 삼성 사일러스 원래 태산인데 뒷라인 쓸었기 때문에 이길만도 합니다. 야수 궁 썼고요. 이거는 구도가 되게 좋았죠. 일단은 순방했고 3등까지 들어온 것 같습니다. 피는 1등이지만 아직 모르고요. 여기는 축제 코르키의 오른 앞라인 세우신 분. 삼요술사를 사일러스랑 조이랑 딩거로 맞춰주고 있고요. 저렇게 1열 배치해놨기 때문에 바드 궁이 예쁘게 안 들어갈 것 같았는데 다행히 코르키가 썼고, 상대가 클론이라 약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앞라인 빨리 죽었기 때문에 야스오도 템이 좋고요. 크게 이겼죠. 무적 써보지만 이겨주고요.
니코가 일단 5마리 나왔고요. 이러면 4코 다 올려서 니코 삼성으로 1등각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르키 덱 다시 만났고요. 여기는 지금 9레벨을 간 것 같죠? 바드도 이성 돼버렸고 소나궁 잘 들어갔지만 코르키는 소나궁 피했고요. 야스오가 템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일단 안 죽고 있고요. 니코 아직 살아있고 덤조가 있기 때문에 잘 버티는 모습. 야스오도 붙어줬고 시오도 살아있죠. 이러면은 웬만하면 이겼다고 볼 수 있는데, 아, 코르키가 세긴 세네요. 조이도 궁 써주고 시오유 피 600 남아있고요. 이겼습니다. 좋아요. 여기서는 그냥 총검 먹어줄게요. 자야 이성인데 일단 니코가 이성 됐고요. 9레벨 가서 니코를 2개 사용할게요. 총검 니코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방금 같은 경우는 피가 여유 있으니까 굳이 레벨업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4코 이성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상황이라 바로 업한 모습입니다. 이자는 좀 없어지겠죠. 상대는 리롤 니달리고, 근데 두 번째 니코가 변신을 안 했죠. 방금? 약간 버그가 났습니다. 왼쪽 니코는 형변을 받아서 지금 체력이 늘어났는데 오른쪽 니코는 방금 변신을 안 해가지고 바로 죽어버렸죠. 9렙 이유가 없었는데, 와, 좀 억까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상대가 근데 쉬바나가 이성이긴 했네요. 꽤 크게 맞았고요. 와, 상대방 코르키가 아오신 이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조이도 이성이 되고, 아까 그 코르키, 트포 코르키로 그 9렙을 빨리 갔기 때문에 value가 굉장히 높아졌죠. 원래는 제가 무조건 이기는 상대였는데 지금 아오신 이성이 조이 이성이 바드 이성이라, 물론 근본 공템은 아니라곤 해도 아오신 이성이면 또 이게 다르죠. 니코 궁 썼고요. 수은이지만 그 15초 지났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이기네요. 지금은 이기는데 좀 위험하긴 합니다. 용발톱 나왔죠. 니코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늦게 잡아서 <laughs> 돌아갔네요. 루난으로. 까비. 바드가 판도라로 이성 됐고요. 니코 8마리죠 이러면. 아, 니코 삼성? 이러면 총검 니코 내리고 이런 식으로 1등각 오지게 잡아봅니다. 소라카 이성 되고요. 이제 코르키를 좀 팔아줄 기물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루난 돌려봅니다. 솔랄이네요. 일단은 니코가 삼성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아오신 이성이어도 이길만 한데 니코궁이 아오신한테 안 닿는 게 좀 아쉽긴 해요. 니코가 딜 800 넣었는데요. 잠시만요. 코르키가 일하고 있고 뇸뇸이가 삼성이 또 돼가지고 사성이 돼서 굉장한 딜을 뿜어내고 있고요. 아, 니코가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요. 어?
이러면 코르키를 팔고 5코를 좀 더 올려놔 보겠습니다. 소라카 사서 올려놓고 야스오를 2개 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deck value는 굉장히 높은데 상대가 더 높기 때문에 지는 것 같습니다. 니달리 삼성 대 니코 삼성, 상대 니코 1성이고요. 용동맹이라 용을 2개 쓰고 있긴 한데 이게 이분은 또 앞라인에서 때리는 애들이 많아서 아오신이랑 얘기가 다르죠. 니코궁을 다 맞기 때문에 와 1300딜씩 들어가고요. 모렐로노미코도 있기 때문에 니코 죽을 뻔했고, 이렇게 근접 딜러가 많으면 니코가 일을 열일하죠. 11,000딜 넣어주면서 야스오가 마무리하고요. 파이크 2성 아오신과의 대결. 제가 니코가 3성이긴 하지만 상대방한테 타격이 안 되는 니코 3성이기도 하고, 그리고 상대방도 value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는 게 좀 억울하긴 해도 좀 불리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30비고 상대 아오신이 공템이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이길만도 한데 공속이 왜 이렇게 빠르죠, 아오신? 와, 근데 조이가 무적을 썼네요, 저기서. 와, 약간 억까 당했지만 아, 저기 시오유 살아있고요. 상대 아오신이 그 마나를 굉장히 빨리 채우네요. 와, 졌네, 까비. 일단은 3등분 가섰기 때문에 1대1 상황이고, 야스오 먹어서 2성 찍어줄게요. 야스오 6마리긴 하고 바드 2성 떴네요. 배치를 살짝 옮겨서 그 침장을 덜 맞게 좀 유도해봤습니다. 소라카에 대처서 넣어주고요. 야스오가 그래도 파고들었죠. 쌍야스오 2성이기 때문에 아까보단 잘 싸울 것 같고요. 템이 좀 별로긴 하지만 시오유 파고들었고 바드궁 썼고요. 조이 회오리. 와, 무적! 상대 조이가 무적을 굉장히 잘 쓰네요. 가까이 올 때 무적이 나오는 건지 랜덤이긴 한데, 자, 이제 파고 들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기지 않을까. 구인수 야스오 공속 빨라졌고, 와, 니코 삼성으로도 지네요. 야스오! 아, 야스오 삼성까지 노렸는데 안 됐고, 니코 삼성인데 지는 게 좀 억울하긴 한데 상성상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야스오 삼성까지 도전해주고요. 바드, 바드, 파이크, 어림도 없죠. 야스오 7마리, 8마리. 이러면 어? <laughs> 야스오가 삼성 떴죠? 이러면 얘기가 다릅니다. 상성이고 자시고 5코 삼성이 4코 삼성이기 때문에 아, 나갔네요. 약간 좀 너무하긴 한데 5챌린저 랭크에서도 통하는 피바 거결 운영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61점 오르면서 부계정도 금화 달성합니다. 본계정은 챌린저고요. 안녕히 계세요.